일 년차 패션 유튜버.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저 옷이 없어요. <laughs> 입을 옷이 없는 게 아니라 진짜 옷이 없어요. <laughs> 텅텅 비었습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교수님빠숑입니다. 어, 오늘은 패션 얘기가 아닌 미니멀리즘에 대한 얘기를 할 거예요. 제가 일 년 동안 패션 유튜버를 하면서 많이 사고 구경 다니고 매장을 돌아다녔는데 생각보다 옷장이 심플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노하우를 공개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 미니멀리즘 많이 들어보셨죠? 일본의 곤마리를 중심으로 굉장히 히트를 한 미니멀리즘이고 지금 약간 맥시멀리즘으로 가는 것 같은데 저는 맥시멀리즘을 할 마음이 없습니다. 미니멀리즘을 하면서 너무 많이 효과를 봤기 때문에 어, 사도 사도 입을 옷이 없거나 옷장 문을 닫을 수 없거나 내가 원하는 물건을 제때제때 찾을 수 없거나 머릿속이 너무 복잡해서 잠이 안 오거나 우울증이 있거나 아니면 내 인생이 낭비된다고 생각하는 거, 그것도 다 미니멀리즘으로 저는 음, 극복했거든요. 완벽하게 극복됐냐고 얘기하긴 뭐하지만 저는 효과를 봤기 때문에 오늘 미니멀리즘에 대해서 얘기할게요. 오늘 제가 얘기할 미니멀리즘은 좀 달라요. 뭐가 다르냐? 미니멀리즘을 세 가지로 구분합니다. 첫 번째, 물건 미니멀리즘. 두 번째, 디지털 미니멀리즘. 세 번째, 생각, 멘탈 미니멀리즘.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릴게요. 저는 나갈 때도 십 분 안에 다 준비가 끝났는데요. 일 년 동안 하울을 많이 했지만 물건에 치여서 막 그렇게 살지는 않기 때문에, 그러니까 일 년 돌아봤을 때 만족스러워서 여러분께 그냥 제 얘기를 해드릴게요. 그러니까 물건 버리기는 여러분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첫 번째, 옷 버리기. 두 번째, 책 버리기. 세 번째, 서류나 종이버리기. 네 번째, 문구류 버리기. 다섯 번째, 전선 버리기. 여섯 번째, 메이크업 용품들 버리기. 일곱 번째, 주방도구 버리기. 여덟 번째, 가구나 집기 버리기. 아홉 번째, 씨디 버리기. 열 번째, 천 제품, 어, 커튼이나 이불이나 뭐 안 쓰는 그런 천 제품 버리기. 그 다음에 추억의 물건 버-, 버리기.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디지털 스페이스. 디지털 스페이스 버리기는 이메일, 스팸 메일로 가득 차거나 뭐 빨리 답장하지 못한 이메일을 버린다든가, 핸드폰에 있는 안 보는 사진, 메모장에 있는 사진, 뭐 여러 가지 그런 노트북에 꽉 차 있는 용량, 이런 것들 버리는 거고요. 또 중요한 거, 요즘에 에스엔에스, 소셜 미디어 버리기. 그 다음에 내가 돈을 어디다 쓰는지 쓸데없이 쓰는 소비 습관 버리기. 이렇게 여섯 가지로 있는데요. 그 다음은 멘탈. 나를 올가매는, 정신적으로 주저하게 만드는, 또 뭔가 새로운 행동할 때 트라우마를 만드는 그런 생각을 버리기도 있어요. 이거 신기하죠? 불안하거나 우울증 있는 분들에게 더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저는 불면증을 이걸 해결했고, 또 약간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두려웠던 그런, 어, 트라우마를 극복했기 때문에 멘탈 정리하기, 이거 되게 효과 있었어요. 첫 번째, 쓸데없이 한 행동을 찾기. 제가 하루 동안 뭘 했는지 적고 여기서 빼도 되는 거 있을 거예요. 예를 들면 저는, 저는 종교가 뭐 열심히는 안 가지만 천주교인데 일요일마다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는 그런 마음에 불안하거든요. 그래서 계속, 어, 고민하면서 그 시간도 시간 낭비를 할 때가 많아요. 가면 가는 거지만 또 안 가면 죄책감이 들잖아요. 그런데 그걸 과감하게 이제 갈지 안 갈지를 정해놓는 거죠. 그리고 워킹맘. 워킹맘 경우는 내가 아이들한테 잘해주지 못해서 죄책감 갖는 그런 마음을 버리는 거예요. 내가 일을 해야 된다면 뭐 아이들한테 밥은 잘해주겠다. 아니면 저녁에 자기 전에 십 분간 아이들과 대화를 하겠다. 요거 하나만 지키면 만족하는 거죠. 그러니까 슈퍼우먼이 될 수 없다는 거, 그걸 인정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미련을 버리는 거죠. 어차피 우리는 다 할 수 없잖아요. 그러면 나의 한계를 정해놓는 건 굉장히 저한테 도움이 됐어요. 또 나쁜 기억 없애기. 어, 저는 과거에 했던 행동 중에 부정적인 결과를 낳았던 것에 대해서 항상 가지고 있어서 비슷한 행동이 또 벌어지면 두려웠어요. 그걸 트라우마라고 하죠. 예를 들면 나한테 나쁘게 했던 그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혈액형이 B형이다. 그러면 다음에 B형이나 친구를 보면 좀 마음을 닫는 그런 편협한 생각을 했다고 치죠. 전 뭐 그렇다고 치죠. 그런 기억들을 가지고 있어봤자 뭐가 좋겠어요. 그런 것들을 없애는 거죠. 그리고 나는 자존감이 낮다고 생각하면 어떤 일을 할 때 부정적인 효과밖에 안 끼치잖아요. 그러니까 자존감이 낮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를 없애버리는 거예요. 그렇게 안 좋았던 생각들을 버리는 거죠. 또 to-do list에 내가 하지 못했던 거를 버리기. 그러니까 못한 행동에 대한 미련 버리기. 예를 들면 가볍게 이거 시작해보죠. 누가 어떤 영화가 재밌대 라고 얘기하면 그 영화를 보려고 적어놨다가 만약에 뭐 삼 개월, 육 개월이 돼도 내가 안 봤어. 그러면 그냥 지워버리는 거예요. 그거 봐야지 하는 게 아니고, 뭐 내가 영어를 배워야지 했는데 영어를 못 배웠어. 그럼 죄책감 가지 말고 그냥 일단 일 년 동안은 생각하지 말자 하고 편안하게 지내는 거예요. 뭐 요즘은 다 열심히 해야 된다, 성과가 중요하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게 내 마음이고 행복이잖아요. 지금 못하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. 나중에 하면 되니까 그냥 잠깐 일 년 동안은 내가 편안하게 사는 거죠. 그리고 또 내가 좋아하는 걸 적는 거예요. 네가 좋아할 거라고 해서 여행을 계획했다고 생각해봐요. 그런데 그게 막 열 시간의 비행기를 타야 되고 좁은 자리, 이코노미 자리에서 막 힘들게 그 여행지까지 가서 막 아침에 일어나서 스케줄에 맞춰서 막 움직여야 되고 정해진 곳에서 딱딱 사진 찍어야 되고 만약에 제가 그 유적지 가야 되고 막 이런 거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힐링이라고 하면 저한테는 그 힐링의 효과가 별로 없겠죠. 차라리 그것보다 훨씬 더 적은 돈으로 시간도 줄여서 어, 만약 호캉스를 간다던가 집에서 내가 좋아하는 영화 보면서 어, 그냥 편안하게 있는 게 저한테 더 효과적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여기다 베트남이나 뭐 몰디브 사진을 놓고 바로 저는 몰디브 간다고 생각하고 맥주 마시면서 <laughs> 있은 적도 있거든요. 힘들 때마다. 제가 산토리니를 갔었는데 산토리니 힘들게 갔지만 거기서 내가 눈을 감고 있으면 여기 내 산토리니인가 정말 과연 내 앞에 펼쳐지는 게 정말 나한테 좋은가 잘 와닿지가 않더라고요. 어떻게 보면 마음이다. 내가 어디에 있던 이게 산토리니라고 생각하면 그냥 똑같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저는 비행기 타고 고생해서 돈 많이 들어서 가는 게 별로 좋지 않더라고요. 어쩌면 제가 운이 좋아서 많은 곳을 여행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이제 적어도 제가 뭘 좋아하는지 알기 때문에 다른 것을 하면서 시간 낭비하고 멘탈 낭비하진 않겠죠. 그래서 이게 여행이 아니라 그렇게 소소한 거, 만약에 스타벅스에서 노트북을 막 치면서 이렇게 있는 게 막 행복이라면 언제든지 내가 원하는 행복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이 생기니까 어, 그냥 인생이 힘들고 재미없고 이런 마음이 있다면 그런 멘탈 정리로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여러분께 제가 효과를 봤던 미니멀리즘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. 사실 음, 저는 한 달 동안 매일매일 이 세 가지를 반복해서 일 년에 한 번씩 했거든요. 그래서 노트북에 맨날 써서 이 모든 과정을 기록을 했었어요. 올해도 또 할 예정입니다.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많이 못 나가니까 세 가지 미니멀리즘 하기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사실 여기에 음식에 대한 미니멀리즘도 있어요. 그렇지만 일단 세 가지만 여러분께 얘기 드리면, 도서관에서 거의 모든 미니멀리즘 책을 다 읽고 또 오랜 시간 뭐 유튜브나 아니면은 제가 경험한 것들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찍는 거거든요. 저보다 더 고수들 계시죠. 좋은 노하우 있으면 댓글로 저한테 알려주세요. 그리고 오늘 얘기한 것 중에 좀 궁금하다라고 하는 부분도 댓글로 물어봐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릴게요.
날씬해서 입으려고 그랬던 옷, 언젠가 할 거라고 생각해놨던 계획, 관념 때문에 올감했던 스트레스들, 지금의 내 행동을, 행복을 가로막는 나쁜 기억들, 인간관계에서 소극적으로 되는 과거의 트라우마, 이런 것들 다 극복하면서 모두들 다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아시죠? 좋아요, 댓글도 좋고 구독은 짱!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